여러분, 알리익스프레스 15주년 특가가 떴습니다. 미니 PC를 고민 중이셨다면 지금이 바로 인생 득템 타이밍이에요. 먼저 가성비 끝판왕 FIREBAT AK2 플러스 미니 PC가 단돈 $61.31 유니온페이 적용해 나왔습니다. 이 가격이면 거의 치킨 두 마리 값인데 인텔 N100에 16GB 램, 512GB SSD까지 들어있어요. 이거 실화 맞나요? 다음은 AMD 팬들을 위한 GMKtec K6 미니 PC가 AMD R7 840HS에 Radeon 780M 그래픽을 탑재하고도 $184.19 코인 적용해 나왔어요. 이 정도 성능이면 게임도 쾌적하게 돌아가겠죠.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GMKtec K8 플러스는 AMD R7 8845HS와 DDR5 메모리로 무장하고도 $230.6 유니온페이 적용로 나왔으니 고성능을 원한다면 이 친구를 놓치면 안 됩니다. 가성비와 성능의 황금 밸런스를 자랑하는 채트리 AN2P는 라이젠 5 5625U에 NVMe SSD까지 달고도 겨우 $138.12 유니온페이 적용입니다. 이 가격이면 거의 미니 PC계의 편의점 도시락 수준 아닌가요? 그리고 테트리 AN3P는 라이젠 7 7735HS와 WiFi6 지원으로 $175.39 유니온페이 적용해 나왔는데요. 이 가격에 이 스펙이라니 사장님이 계산기 두드리다 실수한 거 아니죠? 젠머신 랜 4000은 라이젠 7 4700U CPU 탑재하고도 단돈 $85.79 유니온페이 적용해 등장했습니다. 가격을 보고 눈을 의심했어요. 진짜로요. GMKtec M5 플러스는 라이젠 7 5825U에 WiFi 6E까지 지원하면서도 겨우 $142.63 유니온페이 적용라서 가성비의 신이 강림한 느낌입니다. GMKtec M6 미니 PC는 라이젠 5 6600H와 DDR5 메모리로 무장하고도 $172.75 유니온페이 적용해 나왔는데 이 정도면 거의 미니 PC계의 명품백 아닙니까? 인텔 팬들을 위한 GMKtec N100 미니 PC는 WiFi 6와 BT 5.2 탑재하고도 겨우 $67.71 유니온페이 적용로 나왔는데요. 이 가격이면 거의 USB 메모리 사듯 살 수 있겠어요. 마지막으로 GMKtec NUCBOX G9은 최신 인텔 N150 CPU와 LPDDR5 메모리를 장착하고도 단돈 $143.99 유니온페이 적용해 나왔으니 NAS용으로도 완벽하겠죠. 여러분, 이런 가격과 성능 조합은 정말 흔치 않아요. 고민하면 품절됩니다. 지금 바로 질러야 할 때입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